오늘은 오랜 기간 법적 이슈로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았던 리플에 대해 중요한 업데이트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 SEC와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XRP 가격 흐름은 어떻게 전개될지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리플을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새롭게 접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상단에 나오는 010-9959-6611 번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타점은 시장 상황과 개인별 자금 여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별 문의를 통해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 먼저 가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2025년 9월 16일 기준 XRP는 4,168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직전 고점이었던 4,800원대를 찍고 조정을 받은 이후 현재는 4,100원 초반대를 지지삼아 다시금 반등 흐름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가격대는 과거 여러 차례 지지를 받았던 이력이 있는 만큼 시장이 이 구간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중요합니다. 현재 수급을 보면 저가 매수세가 점차 유입되고 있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리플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뉴스는 바로 SEC와의 소송 종결입니다. 무려 3년 가까이 이어져 왔던 이 소송은 리플의 XRP 토큰이 증권이냐 아니냐를 둘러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법적 공방이었죠. 핵심은 리플이 XRP를 기관 투자자에게 판매했던 것과 일반 투자자에게 공개 거래소를 통해 판매했던 것을 구분해서 판단하느냐였습니다. 그리고 법원은 2023년에 일반 투자자에게 거래소에서 판매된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내렸고 기관 판매에 한해 증권법을 적용할 수 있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이후 SEC는 항소를 예고했었지만 2015년 8월 초 양측은 결국 항소를 철회하기로 합의하면서 이 판결이 최종적으로 확정됐습니다. 즉 XRP는 일반 투자자에게 있어 더 이상 미국 내에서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게 된 것이죠. 이것은 리플뿐만 아니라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도 상당한 의미를 지니는 판결입니다. 불확실성이 걷힌 겁니다. 그 결과 미국 내 거래소에서도 XRP의 입지가 강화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동안 법적 이슈로 인해 상장 폐지되거나 유통이 제한되었던 거래소들이 다시 XRP를 지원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이죠. 또한 규제 리스크가 낮아진 만큼 기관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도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호재성 뉴스가 가격에 어떤 영향을 주었느냐? 당연히 단기 급등은 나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소송 종결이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 선반영된 측면이 있다는 점이죠. 지금은 단기 재료보다는 기술적인 지지 여부 그리고 새로운 수급 유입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차트를 보면 4,100원대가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 중이며 단기 저항은 4,400원 부근입니다. 이 구간은 최근에도 두 차례 이상 돌파를 시도했지만 매물이 쏟아지며 눌렸던 자리죠. 따라서 이 4,400원대를 강하게 뚫어주느냐가 핵심입니다.
돌파한다면 다시 4,800원대까지 시세가 열릴 수 있고 반대로 재차 밀릴 경우 3,800원대까지 조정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지금처럼 갈림길에 있는 구간에서는 무작정 매수보다는 정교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죠. 거래량을 봐도 지난 상승 파동 대비 다소 약화된 모습이기는 하지만 바닥에서의 거래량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아직 손을 놓지 않은 매수세가 존재하며 주요 지지선을 지키기 위한 방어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중장기 관점에서 본다면 이제 리플은 규제 이슈라는 족쇄를 벗고 본격적인 사업 확장과 기술적 채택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입, 글로벌 송금망 확대, CBDC 프로젝트와의 연계 가능성 등 다양한 파생 가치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점들은 단기적인 등락과 무관하게 XRP의 내재 가치를 뒷받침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도 기술적으로 안정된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거나 목표가와 손절가를 명확히 설정한 뒤 접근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그 전략도 각자의 자금력, 보유기간, 리스크, 허용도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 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구간에서의 최적 진입 타점과 비중, 익절 손절 기준까지 모두 개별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이 화면을 보고 계시다면 오늘 이 타이밍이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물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고 돈의 방향을 앞질러 잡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지도 읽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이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좋은 종목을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을 때 이미 늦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추천해준 종목에 들어갔더니 바로 하락을 맞아본 경험 있으시죠? 그 이유는 정보의 타이밍입니다. 세력이 이미 들어와서 매집하고 있을 때는 조용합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직전에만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 구간을 잡아내는 게 실력이고 그 실력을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하루 1회 이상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직접 선별해 드립니다. 그냥 종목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왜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차트 패턴과 거래량 분석, 세력 매집 흔적까지 전부 설명합니다. 그렇게 이유와 근거를 모두 들은 뒤 매수하면 자신감 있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죠. 얼마 전 추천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추천 당시 1시간 거래량이 폭발하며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상 저점 지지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잡혔습니다. 심리적 저항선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수익 구간을 하루 만에 달성했습니다. 여러분이 제 알림을 받고 바로 들어갔다면 그날 점심 전에 수익이 손에 들어왔을 겁니다. 또 다른 예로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날 종목에서는 강한 지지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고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세력 움직임이 동시에 포착되니 당일 매수 타점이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이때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 있었죠. 이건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경험이 만든 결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기회가 하루에도 여러 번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침, 점심, 새벽 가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세력은 매집하고 돌파 시그널은 나오고 급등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진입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시간이 없어서 매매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림이 오면 확인하고 매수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목표 수익이 오면 일부 매도, 나머지는 익절 구간까지 홀딩. 이 패턴만 반복해도 계좌는 점점 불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 모든 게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지비 없습니다. 결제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는 성과로 신뢰를 얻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고 그 후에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이 휴대폰에 도착해 있습니다. 매수, 목표, 손절 가격이 함께 적혀 있고 분석 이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매수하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알림이 와서 절반 익절. 그때 이미 하루 목표 수익을 달성한 상태입니다. 남은 물량으로 추가 상승을 먹으면 그게 곧 보너스입니다. 시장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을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수익을 얻습니다. 그 읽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해드릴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숫자 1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부터 바로 급등 종목과 매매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카카오톡 채널 COIN6611, 텔레그램 채널 COIN661을 추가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쓸 수 있는 매매 기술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세력 매집 패턴, 거래량 변화, 지지와 저항선의 의미, 돌파와 눌림목 매매까지 전부 실전에서 배우게 됩니다. 한 번 익히면 시장이 변해도 쓸 수 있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선택을 미루면 또 하루, 또 한 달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시장은 또 한 번 크게 움직일 것이고 그 기회를 잡은 사람들은 수익을 챙길 겁니다. 그 안에 여러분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결정입니다. 지금 당장 문자 보내세요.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지고 투자 인생이 바뀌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